경제 규모만 본다면 아시아에서 제일 강국은 중국이라고 할 수 있지만 기술적인 측면과 국가의 선진성을 추구한다면 아시아를 대표하는 선진국은 단연 한국과 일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외국인들 사이에서도 한국과 일본의 기술력 수준은 항상 궁금한 주제 중 하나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과거 한 외국인은 한국이 기술적인 면에서 일본을 추월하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글을 하나 올렸고, 여기에 달린 일본인의 댓글에 오히려 외국인들이 한국이 더 우수한 국가라고 반박하는 재미있는 상황이 연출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도대체 일본인이 주장한 한국은 절대 기술적인 측면에서 일본을 추월할 수 없다는 근거는 무엇이었을까요? 일본인이 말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은 기술적인 측면에서 일본을 추월할 수 없다. 일본은 여전히 세계 대부분의 첨단 로봇을 발명하는 국가이다. 또한 기술적으로 선진화된 국가는 GDP의 대부분을 과학과 연구, 양질의 교육, 많은 수의 기술 기업에 투자해야 하는데 일본은 상당 부분을 이처럼 과학 및 연구에 투자해 국민들의 지능을 높이고 있다. 반면 한국은 서울에서 제공하는 무료 와이파이나 드라마를 홍보하는데 더 많은 GDP를 투자하고 있을 뿐이다. 여기까지가 일본인의 주장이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일본의 기술이 앞서 있음과 더불어 한국은 드라마나 와이파이에만 투자를 집중하고 있지만 일본은 선진 기술을 위한 각종 분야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기에 앞으로도 절대 한국은 기술적으로 일본을 추월할 수 없다는 주장이었습니다. 하지만 해당 글을 본 외국인들의 반응은 완전 반대였습니다. 그중 현재 한국과 일본의 상황을 가장 잘 대변하는 외국인의 주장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나는 한국을 짧은 기간 동안만 방문했기 때문에 자세하게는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많은 사람들이 믿는 것만큼 기술적으로 발전하지 않았습니다. 멋진 화장실이 있고 빠른 신칸센은 여행하기에 좋은 방법이지만 다른 지역에서는 그다지 많이 찾아볼 수 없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사용은 하고 있지만 오래된 기술로 간주하는 팩스기를 여전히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일할 당시 문서를 이메일로 보내려고 할 때마다 팩스로 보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일본은 여전히 종이 기반 사회인 것이죠. 이 외에도 스마트폰의 늦은 보급과 신용카드 등 한국에 비해 일본은 분명 기술적으로 많이 뒤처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오래 있지 않아 자세히 말할 수 없지만 일본에서 근무한 경험이 있다는 외국인은 이처럼 자신이 직접 겪은 일본 사회의 현실을 말하며 이미 한국이 일본을 기술적으로 추월하고도 남았다는 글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글을 본 외국인들의 반응 역시 이미 기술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한국이 일본을 추월한 건 오래됐다라며 자신들의 생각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와 관련된 자세한 해외 반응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쓴이는 삼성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잊고 있거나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삼성은 세계 최대의 하이테크 전자 제조업체 중 하나이며 일본의 어떤 기업도 이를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인천의 송도라는 곳 역시 가장 진보된 하이테크 도시 중 하나이며 이미 한국은 소니, 도시바, 파나소닉 등의 기업 가치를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이런 단편적인 부분만으로 일본이 우수하다고 평가할 순 없어. 2021년 도쿄올림픽에 사용되는 대부분의 소프트웨어는 한국 기업에서 제공하고 있으며 휴대폰, 카메라, TV 및 기타 여러 기술 분야에서 이미 한국이 추월한 상태야. 90년대만 해도 전 세계인들의 대부분은 일본의 전자기기를 사용했다. 한국인 역시 마찬가지로. 하지만 어느 순간 세계 전자제품의 대부분은 삼성과 LG 등 한국 기업이 차지하고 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두 나라의 기술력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는 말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 일본은 분명 기술적으로 아주 발전한 나라임에 틀림없어. 도쿄 여행을 해보면 확연하게 느낄 수 있지. 하지만 문제는 도쿄를 제외한 다른 도시의 발전은 턱없이 부족하다는 점이야. 나는 배우지 못한 사람이라 반도체나 블록체인과 같은 기술적인 내용들을 하나도 모릅니다. 그저 한국과 일본을 짧게 여행한 여행객의 입장에서 보면 한국이 일본보다 기술적으로 부족한지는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내가 아는 사람들 중에서 한국인들만큼 스마트폰을 잘 활용하는 사람들은 없을 거야. 나이대를 불문하고 말이야. 한국인들은 어디에서 배워서 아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곳에 살고 있다 보니 대부분의 국민들이 기술적으로 뛰어난 면모를 갖추고 있는 거야. 다른 건 모르겠고 두 나라의 은행 시스템만 보더라도 이미 한국은 일본보다 몇십 년은 앞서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일본에서 근무해본 사람이라면 지금 일본의 디지털 기술이 얼마나 낙후되었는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의 팩스와 도장 문화는 쓰는 사람 모두가 불편하고 일본의 발전을 늦추고 있는 요소 중 하나이죠. 일본은 단지 여행으로만 가는 곳이라 그곳에서 팩스나 도장을 쓸 일은 없어서 모르겠지만 기술력이 없는 것도 아닌데 왜 아직까지 그런 아날로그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는 건가요? 일본인들 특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국인들과 달리 일본인들은 변화를 싫어하고 기존에 있던 것들을 추구하려는 면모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절대 일본을 추월할 수 없을 것이다. 한국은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일본처럼 고통을 겪겠지만 인구는 일본이 압도적으로 더 많기 때문이다. 또한 지금 한국이 앞서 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삼성이나 LG와 같은 대기업과 아이돌들 때문일 뿐이다. 삼성은 세계 2위의 기술 수출국이며 일본의 기술 기업들을 모두 합친 것보다 더 가치가 있습니다.
무슨 이런 무식한 소리가 있어? 그럼 한국의 대기업과 한류 문화를 이끌고 있는 한국의 아이돌이 일으키고 있는 경제적 효과는 한국에서 나온 가치가 아니라는 건가? 나는 글의 제목을 반대로 짓는 게 맞다고 봐. 일본이 한국을 추월할 수 있습니까로 말이야. 하지만 난 벌어지면 벌어졌지 일본이 한국을 추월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봐, 이제는. 일본의 문화를 좋아하는 사람 중 한 명으로서 너무 안타깝다. 일본이 한국처럼 빠르게 변화를 받아들이고 개방적인 정책을 펼쳤다면 한국과 동시에 발전할 수 있었을 텐데. 사실 한국인들의 행동을 보면 그들은 일본인들보다 자신들의 기술이 뛰어나다는 생각조차를 하질 않아. 이미 한국인들은 그 어느 나라보다 기술적으로 누릴 수 있는 많은 것들을 너무나도 편리하게 누리고 있거든. 한국은 미래 기술적인 부분과 관련해서는 일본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선도주자에 있는 나라인데 이런 질문을 하는 것 자체가 아직 한국이라는 나라를 잘 모르는 것 같다. 나도 처음 한국을 방문하기 전까지는 당연히 모든 분야에서 일본의 기술이 앞설 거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서울을 여행한 딱 일주일 만에 내 생각은 완전히 바뀌었어. 대부분의 나라는 첨단 기술이 있으면 우리는 이 정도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여주기 위해 인프라를 갖추는데 한국은 이미 그 모든 것들이 보여주기가 아닌 일상생활에서 적용되고 있었어. 어떻게 보면 일본은 1990년대의 그 이미지 하나만 가지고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어. 반대로 말하면 30년 동안 일본은 발전하지 못했다는 걸 증명하는 거기도 하지. 맞는 말이야. 한국과 일본의 1990년대와 지금을 비교해보면 두 나라의 성장 속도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어. 이 두 나라에서 기술 관련 공부를 한 사람으로서 저는 한국이 기술면에서 실제로 일본을 능가했다고 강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부분에서는 아직까지 일본이 조금 우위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지만 이는 논쟁의 여지가 있으며 전화나 TV 그리고 군대는 모두 한국이 앞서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과 일본의 기술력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